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준 목사입니다. 오늘도 역시 우리 말씀 묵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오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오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우리 먼저 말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아만이 그의 모든 부대를 거느리고 하나님의 사람에게 되돌아가서 하나님의 사람 앞에 서서 말하기를 보십시오. 이제 저는 이스라엘 외에는 어떤 나라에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당신의 종에게 예물을 받아주십시오 하였으나 엘리사가 대답하기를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데 나는 결코 받지 않겠소 하였다. 나아만이 그것을 받으려고 강권하였으나 그가 거절하였다. 그러자 나아만이 말했다. 그렇다면 당신의 종에게 나귀 두 마리의 씨를 흙을 주십시오. 당신의 종이 여호와 외에 다른 신들에게 다시는 번제나 희생제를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이 한 가지만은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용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 주인께서 림몬의 신전에 가서 절할 때 제 팔에 기대야 하기 때문에 저도 림몬의 신전에서 절해야 합니다. 제가 림몬의 신전에서 절하게 될 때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해서 제 당신의 종을 용서해 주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이제 나아만 장군이 병고침을 받고 나서 엘리사를 다시 찾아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나눠주 잠깐 볼까요? 나아만이 병을 낫고 고마운 마음에 엘리사에게 선물을 주려고 하지만 엘리사는 어떻게 했나요? 완강하게 거부합니다. 오늘 말씀 십육 절 말씀 보세요. 강권하였으나 그가 거절하였습니다. 결코 받지 않겠소 라고 하면서 거절했습니다. 이게 왜 거절을 했냐? 나중에 병이 나온 후 나아만은 하나님을 어떤 분이라고 고백하나요? 십구 절 말씀에 하나님 외에는 하나님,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어떤 나라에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스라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라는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 다른 곳에 있는 신이 아니라고 하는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라는 그런 고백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나아만 장군이 이제 병고침을 받고 나서 엘리사를 다시 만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 네, 나아만이 병고침을 받았으니까 놀라운 일인 거예요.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그가 알게 되었습니다. 왜냐, 나아만 장군이 갖고 있던 병은, 나병은 사람이 고칠 수 없는 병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나아만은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의 유일한 신이라는 것, 신이라는 것을 나아만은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 마음에 너무나 기뻐서 나아만 장군이 모든 군사를 이끌고 다시 엘리사에게 찾아갑니다. 그리고 엘리사에게 가서 말하기를, 보십시오. 당신의 하나님이 정말 유일한 신이군요. 이스라엘 외에는 하나님이 없다라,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 유일한 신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러니 내 종에게서 이 예물을 받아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엘리사가 뭐라고 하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내가 맹세하는데 결코 받지 않겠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에게 부탁해서 엘리사의 그러한 아, 이야기를 듣고 나아만 장군이 나았게 됐습니다. 이것은 엘리사가 힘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요단강물이 효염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일어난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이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이 존귀하게 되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그렇죠? 목적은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거예요. 나아만 장군이 베풀고 있는 그러한 뭐 어마어마한 보물들, 은, 금, 외벌, 외투 그런 것들, 옷, 그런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존귀해지는 거, 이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거죠. 그런데 웬걸요, 나아만 장군이 예물을 갖다 바칩니다. 그리고 그 예물을 엘리사가 받는다면 그, 그 예물이 목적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엘리사는 받지 않겠다라고 강경하게 거부합니다. 왜냐? 그걸 받는다면 하나님의 목적이 그 예물에 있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또 한 가지, 그 예물을 받게 된다면 엘리사의 몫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엘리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한 전달자에 불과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 나아만 장군이 이렇게 이렇게 해라 라고 엘리사를 통해서 전달하여 주었는데, 엘리사는 그것을 그저 전달해 준 뿐이었는데 엘리사가 그 예물을 받아버린다면 영광을 자신이 취하게 된 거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영광을 받아야 되는데, 오직 하나님만 존귀하게 돼야 되는데 그 영광을 엘리사가 독차지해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엘리사는 결코 무슨 일이 있어도 결단코 받지 않겠다라고 강건하게 거부하고 있는 거죠. 그게 바로 엘리사의 마음인 거예요. 근데 이제 칠 절 말씀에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모습이 있어요. 이 나아만이 이 두 나귀의 실을 흙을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종에게 나귀 두 마리의 실을 흙을 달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흙을 가지고 가서 하나님 앞에 다른, 그러니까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들에게 번제나 희생제를 드리지 않겠다고 얘기합니다. 왜 흙을 가져갔을까요? 이 이스라엘 땅만이 오직 하나님의, 하나님의 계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의 흙을 퍼받아와서 그 흙으로 가서 제단을 쌓겠다는, 제단을 쌓겠다는 거예요.
이게 토착신앙이거든요. 이게 말도 안 되는 혼합신앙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땅에 효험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러한 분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땅에만 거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어디든지 어느 곳에나 계시는 분이에요. 나아만 장군이 살았던 그 아람 땅에도 있었고 이스라엘 땅에도 계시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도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그 땅을 가져간다? 그거는 그 땅에 뭔가 효험이 있어서 그 땅에 뭔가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 그런 토착신앙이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 말씀 보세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용서해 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자신의 주인 즉 아람 왕이 림몬 신전에 가서 절할 때 제가 왕을 부축해서 가야 되는데 그때 왕이 림몬에게 절할 때 저도 어쩔 수 없이 절합니다. 그걸 용서해 주기를 바랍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것도 역시 아, 핑계에 불과하죠. 분명히 얘기했어요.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는 거. 분명히 얘기했어요. 하나님 왜 다른 신들에게 번제나 희생제를 드리지 않겠습니까? 오직 하나님만이 신이라는 것을 그가 경험했어요. 근데 얘기하기를 뭐라고 하나요? 왕이 림몬 신전에 가서 절할 때 어쩔 수 없이 제가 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거는 자기 합리화거든요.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고 오직 하나님만 제사를 드리겠다고 얘기했는데 왕이 왕이 할 때 왕에게 림몬 신전에 가서 절할 때 내가 어쩔 수 없이 가서 절합니다. 이거는 용서해 주세요. 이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뭐예요? 자기 합리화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가 하나님이 유일한 신이라는 것을 알았다면 가서 왕에게 가서 림몬 신 아무것도 아니라고, 림몬 신 더 쓰레기라고 하면서 버려야 된다고 강력하게 주장하고, 왜냐? 나아만 장군은 나라의 위대한 존귀한 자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한 말을 할 수도 있거든요. 림몬 신, 지금까지 우리가 신으로 섬겼던 림몬 신 아무것도 아니라고 저 쓰레기 갖다 버려야 된다고. 이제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라고, 하나님만이 내가 경험한 바 하나님만이 오직 유일한 신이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을 높이고 하나님만 예배해야 합니다라고 강력하게 주장해야 하는 것이 마땅한 거예요. 그런데 왕이 림몬에게 가서 절을 한다면 어쩔 수 없이 가서 저도 가서 절해야 되는데 그거 용서해달라고 얘기한다? 그건 자기 합리화죠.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웬걸요? 라고 얘기하는 것밖에 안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에 있어서 조심해야 할 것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일을 행하시는 그 목적이 무엇인지 우리가 바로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바라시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일을 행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해야 되는지, 신앙, 다른 이방신앙에 섬기는 그런 모습, 그런 혼합적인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아야 되고, 그리고 자기 합리화에 빠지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길 수 있는 모습, 그런 거룩한 모습이 바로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나아만이 병고침을 받은 후에 엘리사와 함께 대화를 나누고 있는 모습을 함께 말씀을 통해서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나아만이 지니고 있는 안 좋은 신앙의 습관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러한 모습이 행여라도 우리의 삶 가운데 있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오니 이러한 모습이 다 우리의 삶 가운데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목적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게 하시고 그 목적대로 움직이고 그리고 그 어떠한 혼합주의적인 모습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늘 말씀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수고했고요. 내일도 역시 우리 말씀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